네, 그러면 정사각형을 11개로 쪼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먼저 그냥 이렇게 일반적인 정사각형이 있다고 했을 때 이 정사각형에서 가운데 큰 정사각형을 하나 두고 그 다음 이 나머지 부분을 정사각형으로 쪼개는 방법의 개수는 이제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쪼개게 되면, 이렇게 쪼개면 4개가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3등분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어려워. 하나, 다시 하나, 네모를 다시 그려야겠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이쪽 거를 이제 이렇게 지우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4등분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나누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 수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더 많이 나누면 더 많은 사각형이 생기겠지만 이제 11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취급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이제 11개의 사각형을 나누는 방법을 이제 해보면, 처음에 가장 많은 사각형을 나눌 수 있는 8가지로 이렇게 나누고, 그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4개만 더 있으면 11개가 되니까 이 가운데 큰 사각형을 4개로 나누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렇게 11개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더 이상 이제 8개로 나눈 다음에 11개로 만드는 방법이 이거 하나뿐이에요. 그리고 아이고, 이렇게 6개로 처음에 나눈 다음에 이 가운데 작은 사각형을 다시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아이고, 이렇게 3등분을 해서 모양이 좀 이상하네요. 다시 그리게. 다시 6칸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으로 해서 3등분 해서 이 안에 거를 다시 6개로, 뭔가 이상하네. 3등분. 아, 이 3등분이 어렵네요. 이렇게 3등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운데 거를 이제 지우면, 이렇게 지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6개로 하는 방법도 이게 다고, 그 다음에 4개를 나누는 방법은 다른 데다 이렇게 해서 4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처음에 이렇게 반을 나눠서 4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 큰 사각형 중, 이 나눠진 사각형 중 하나를 다시 8개로 나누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렇게 11개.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각형을 쪼개는 방법만으로 만들 수 있는 가지수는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정사각형이 하나 있을 때 내부를 가로지르는 대각선을 하나 그리고, 반대로 그릴까요? 대각선을 그리고 이 대각선이 통과하는 정사각형의 개수를 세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나만 있을 경우에는 이게 하나의 사각형만 지나가게 되고, 이렇게 나눠져 있을 경우에는 이 대각선이 두 개의 사각형을 지나가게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눠지면 이제 세 개의 정사각형을 지나가게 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4개, 5개, 6개 이렇게 쭉 나갈 수 있는데, 이거를 제가 해보니까 이 대각선이 통과하는 사각형의 개수가, 정사각형의 개수가 3개 이상이면 11개가 될 수가 없어요. 넘어가요, 11개가. 그래서 2개일 경우나 이렇게 3개일 경우만 이렇게 살펴보면 되는 걸로 결론이 났고요. 그래서 이 대각선이 통과하는 정사각형의 개수가 먼저 2개일 때를 생각해보면 이 통과하는 정사각형의 길이의 비는 자연수의 비라고 스터디에서 조모임 할 때 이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길이의 비가 먼저 이렇게 같을 경우, 1대1일 경우 1대1, 그리고 1대2, 1대3, 1대4 여기까지 해보면 돼요. 그리고 2대3, 그 다음에 2대4는 1대2랑 같으니까 2대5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 그리고 3대 4, 3대 5 이런 식으로 쭉 나가겠죠. 그리고 쭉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를 다 따져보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보시면 1대1일 경우 둘, 넷, 1대1일 경우 일단 사각형이 이렇게 무조건 나눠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일단 처음에 그 앞에서 했던 이 모양에서 이 사각형의 경우와 같게 되기 때문에 이 사각형에서 만들 수 있는 이런 경우로 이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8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11개. 이게 1대1일 경우이고, 이게 1대1일 경우이고, 그리고 1대2일 경우에는, 아, 이게 힘드네요. 1대2일 경우, 1대2일 경우, 둘, 셋, 넷, 다섯, 여섯, 1대2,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래서 1대 1대 2일 경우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개니까 하나의 사각형을, 이 큰 사각형을 6개로 나누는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것도 앞에서 했던 거랑 비슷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하지 않고 이 중에 하나를 6개로 나눠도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경우의 수가 또 있고, 이게 1대 2일 경우이고, 그 다음에 좀 지우면 1대 3일 경우, 1대 3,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대 3. 네, 1대 3일 경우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기서 <clears throat> 4개의 사각형이 더 필요하니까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고, 뭐 이 중에 하나를 이렇게 4개로 나눠서 11개를 만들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나눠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1대 3이었고 이제 1대 4일 경우에는 1대 하나, 둘, 셋, 8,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1대 4로 하게 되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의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이미 나왔는데 하나의 정사각형을 쪼개서 두 개로 나눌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그 최소한으로 나눌 수 있는 사각형의 개수는 4개라서 이제 1대 4부터는 이제 불가하는 방법이 된 거죠. 그래서 1대 4는 살펴보지 않아도 그 이유는 이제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2대 3, 2대 하나, 둘, 셋, 3을 보면 2대 3. 그래서 이런 식으로 쪼개고 이렇게 쪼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4개의 사각형이 더 필요하죠. 여기서 4개의 사각형을 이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서 잘라도 상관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잘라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여기를 잘라도 되고. 네. 그래서 다양한 방법이 나오겠죠. 이게 2대 3일 경우이고, 2대 5일 경우, 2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2대 5일 경우 이렇게 그려나가면 이렇게 쪼개고, 이 방법은 기본적으로 이 작은 사각형이나 이런 사각형들을 이렇게 다른 위치로 이동시키는 걸 다 같다고 봤을 때 이렇게 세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걸 좀 고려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니까 이제 사각형을 하나를 잡아서 이제 세 개를 나눠야 개수가 맞게 되는데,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개니까 하나의 사각형을 최소한으로 자를 수 있는 건 아까 말했듯이 4개, 최소가 4개부터니까 개수가 초과가 되게 되죠. 그래서 2대 5부터도 이제 볼 필요가 없게 되고, 그 다음 3대 4, 3대 4, 이제 이 비율이 3이 되면서부터 조금 다양해지기 시작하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나누고 가장 크게 먼저 나눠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라서 마찬가지로 하나의 사각형을 만약에 4개로 이렇게 나누게 되면 12개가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아, 13개네. 하나, 둘, 셋, 넷, 네, 13개. 그래서 사각형 개수가 초과가 되기 때문에 이 비율부터도 이제 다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여기도 볼 필요가 없고. 그래서 이 대각선이 지나가는 사각형이 하나, 둘, 두 개의 경우에는 이 네 가지 비율의 사각형만 세어봤을 때, 세어보면 이제 모든 사각형을 셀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다음은 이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대각선이 이렇게 있는데 사각형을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대각선을 통과하게 되는 형태를 살펴보면 이거는 좀 하다 말하는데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1대 1대 1, 1대 1대 2, 1대 1대 3 이런 식으로 1대 2대 아이고 2대 1, 1대 2대 2, 1대 2대 3. 이 순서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1대 2대 1 같은 경우는 1대 1대 2와 이게 중복이 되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1대 아이고 2대 3, 1대 3대 4 이렇게 쭉쭉 해서 하나만 해볼까요? 1대 1대 1일 경우 1대 1대 1, 그래서 1대 1대 1 했을 때 가장 크게 사각형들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개니까 그럼 하나의 사각형을 잡아서 4개로 쪼개게 되면 11개가 되겠죠. 맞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아, 12개가 되네요. 그럼 1대 1대 1일 경우에는 안 되죠. 이것도 안 되겠네. 해볼게요. 그럼 한번. 1대 1대 2일 경우, 이건 해보다 말아서 지금 잘 모르겠어요. 1대, 이렇게 그리면 안 되나? 1대 1대 2 이렇게 그리지 말고 1대 1대 하나, 둘, 셋, 넷, 2로 그려서 이렇게 그리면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다 넘어가네요. 안 되겠네요, 다. 안 되고, 안 되고. 1대 2대 2. 잠깐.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이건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하고 1대1대1도 될 수 있겠네요. 네, 1대1대1도 될 수 있겠네요. 아, 1대1대1은 안 되겠네. 이건 안 되겠네. 네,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해보면 아마 되지 않을까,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우리가 조모임 할 때도 보면 이 길이비가 정해져, 될 수 있는 길이비가, 예, 딱 정해져 있다는 그런 딱 느낌이 들었었기 때문에 이걸 해보면 아마 이 이후 몇 개까지는 안 되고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